자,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급락과 함께 엄청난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주요 종목의 RSI는 과매도 국면, 투자 심리는 연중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죠. 눈앞의 차트만 보면 당장이라도 모든 것을 던져야 할 것 같은 패닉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장의 공포가 극에 달할 때 냉정한 스마트 머니는 오히려 조용히 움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 공포를 압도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과 단기 위험을 이겨냈을 때 우리가 얻게 될 궁극적인 투자 기회를 분석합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기관 자금 파이프라인이 완성되고 있는 다음 폭등 코인의 단서까지 준비했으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시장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먼저 XRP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XRP 보유자 중 40% 이상이 손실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고점 매수자들이 물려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상방에 매물대가 두껍게 얹혀 있으면 반등이 나와도 본전 심리에 따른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가격 회복이 더뎌집니다. 설상가상으로 유명 거물 트레이더인 크러쉬는 XRP에 대해 1234만 XRP 20배 레버리지의 공격적인 공매도 포지션을 열었습니다. 단기 하락 압력이 극도로 거센 상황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지금의 하락이 최종 상승 전에 마지막 조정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전 사이클 지지선이었던 2달러 부근에서 바닥을 다진 뒤 장기 상승 추세로 복귀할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이들은 최종 상승 국면에서 XRP가 최소 10달러에서 많게는 30달러 이상까지 도달할 잠재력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물론 이는 ETF 흥행이나 리플사의 대형 호재가 뒷받침될 때 현실화되는 최강의 시나리오입니다. 이더리움 시장의 유동성 위축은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급락 후 판매 압력이 소진되면서 시장이 한산해진, 즉 바닥 다지기의 징후라는 견해죠. 더 놀라운 사실은 on-chain 데이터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동안에도 지갑 당첨에서 10만 이더를 보유한 대형 지갑들은 10월 한 달 동안 무려 164만 이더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는 약한 개인 투자자들, weak hand가 떠나고 기관이나 고래 같은 strong hand들이 저가 매집을 이어가는 전형적인 저점 패턴을 보여줍니다. 지금 시장의 판도를 바꿀 가장 중요한 소식입니다. 솔라나는 이미 VanEck 현물 ETF를 출시했고 피델리티까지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 역시 그레이스케일이 현물 ETF 전환을 추진하며 11월 말 상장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한 신규 상품 출시를 넘어섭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한정되었던 기관 자금이 솔라나, 도지코인 등 주요 알트코인까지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제도권 파이프라인이 완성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결론적으로 시장은 단기 급락의 공포에 휩싸여 있지만 백스테이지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다음 사이클을 위한 자금 파이프라인을 쉴 새 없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공포는 바로 이 strong hand 대열에 합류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레버리지를 활용한 무리한 베팅은 지양하시고 현금 비중을 확보해 두면서 추가 조정 시 분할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방어적이고도 냉철한 전략이 중요합니다. 시장의 펀더멘탈 변화를 믿고 다가올 기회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 금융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음모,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아는 리플은 진짜 리플이 아닙니다. 언론과 유튜버들이 앵무새처럼 떠드는 리플은 브릿지 통화다라는 말, 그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오늘 저는 그 수면 아래 감춰진 거대한 진실, 전 세계 단 1%의 금융 엘리트들이 왜 다른 모든 코인을 무시하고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들의 설계도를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IMF, BIS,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CBDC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100개의 국가가 CBDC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4,950개의 거래쌍, 즉 4,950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IMF와 BIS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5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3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CBDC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CBDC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IMF, BIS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IMF 내부 보고서, ISO 2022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NFT, DeFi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99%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X-Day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1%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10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